우리는 풍요로운 삶 속에서 다양하고 좋은 품질의 먹거리를 섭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왜 병에 쉽게 걸리는 걸까요? 부족한 영양은 채워지지 않고 유해물질에 대한 노출은 늘어만 가고 스트레스는 쌓여만 가는 현실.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언제든 쉽게 환자가 될 수 있는 반건강인이기 때문입니다. 2011년 세계보건기구 조사 결과에 따르면 건강인은 5%, 환자는 20%, 반건강인은 75%로 10명 중 7에서 8명은 반건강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몸에 쌓여있는 과잉 영양소는 비우고 결핍된 영양소는 채워주는 영양 밸런스와 나빠진 신체 기능을 증진시키고 강화시켜주는 그린체 로하스 식생활. 그린체는 한국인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채워줍니다. 100만 명의 한국인 식습관 데이터를 바탕으로 아이부터 어른까지 꼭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담습니다. 그린체는 천연의 우수한 원료를 찾기 위해 끝없이 노력합니다. 안전하고 효과 좋은 천연 원료를 찾기 위해 전국 산청과 세계를 뛰어다닙니다. 이런 노력으로 찾은 천연 원료이기 때문에 믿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 몸에 좋은 영양소를 고스란히 담아냅니다. 원료 고유의 좋은 영양소를 그대로 전하기 위해 최소 가공법으로 영양소를 추출, 안정적으로 농축하여 최상의 비율로 배합한 뒤 체내 흡수력을 높이기 위한 그린체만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풀무원의 까다로운 원칙은 그린체에도 고스란히 적용됩니다. 세계적 기준의 품질과 환경관리를 위한 ISO와 HACCP 인증을 받은 설비에서 생산을 합니다. 그 밖에도 법보다 까다로운 229가지의 유해물질 검사, 무첨가 원칙, 모든 제품의 임상실험을 통한 안정성과 효능 검증은 그린체의 자부심입니다. 개개인의 생활 습관을 고려한 1대1 맞춤 설계를 통해 건강을 책임집니다. 건강 컨설턴트인 풀무원 헬스 어드바이저들의 개인별 식생활 상담을 통해 올바른 비움과 빈틈없는 채움으로 영양 밸런스를 맞춰주고 나빠진 신체 기능을 증진시키고 강화시켜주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또한 로하스 식생활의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 끝까지 건강을 책임지는 평생 건강 파트너입니다. 그린체는 생명 존중과 이웃사랑을 실천합니다. 판매액 일부를 지구사랑 기금으로 적립하고 로하스 봉사단을 통해 사회공헌활동을 함으로써 환경보전과 어려운 이웃을 위한 사회공헌활동을 합니다. 100여 명의 식생활 전문가가 끊임없이 연구하고 만여 명의 헬스 어드바이저가 함께합니다. 그린체 로하스 식생활로 자연의 건강한 생명력을 담아보세요. 내 몸에 담는 자연 생명력, 그린체.